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을사년 정말 조심해야 되는 띠에 대해서 좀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을사년은요, 푸른 뱀의 해입니다. 청사의 해라고도 합니다. 뱀이라고 하면요, 여러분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하지만 뱀은요, 지혜와 재물과 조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던 분들은요, 을사년이 기회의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 호명해드리는 띠는요, 운이 안 좋다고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어 그냥 비가 내리는데 나가면은 비를 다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미리 우리가 안 좋은 걸 알고요, 신중하게 조심히 나가면요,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호명하는 띠는요, 을사년에 조금 조심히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을사년을 두고 봤을 때 기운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더 정확하게 우리가 운명을 보기 위해서는 어 태어난 연월일시가 들어가서 신령님한테 물어봤을 때 원인과 처방이 나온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을사년 조심해야 되는 띠 첫 번째입니다. 제가 십 대는 잘 얘기를 안 하는데요. 올해는 신령님께서 십 대를 두 명이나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열네 살의 임진생 용띠, 열아홉 살의 정해생 돼지띠입니다. 지금 이 띠 친구들이요, 고집이 굉장히 셉니다. 이 뿌리가 잡혀야 되는데 뿌리가 붕 떠 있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 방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고집이 세다 보니까 어, 부모와의 대립이 생기고요. 그리고 의지가 부족해서요, 어떤 일에 완성을 하지를 못합니다. 변덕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가정의 불화, 친구들과의 문제, 마음고생, 방황수가 있어서 좀 조심히 넘어가야 되고, 지금 십 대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운이 안 좋을 때는 어머니나 아버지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강압적으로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 아이들이 뭐가 힘든지, 뭐가 불안한지 어, 편안한 어, 그런 환경에서 얘기를 좀 할 수 있게끔 우리 아이들이 얘기를 조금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열네 살, 열아홉 살 그 자제를 둔 이 어머니들 중에서 우리 아이들이 좀 방황을 한다면 절이나 이런 신당에 가서 좀 빌어주고 기도를 해주시는 것도 우리 아이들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친구 문제 방황수가 들어와 있어가지고요, 좀 마음고생이 심해요. 이게 표현을 못합니다. 이 아이들이 표현을 못하는 순간 이 안에서 곪아 터지기 때문에 그런 부모님들의 좀 관심이 필요합니다. 어, 을사년 조심해야 되는 띠 두 번째입니다. 스물세 살 계미생 양띠, 스물아홉 살 정축생 소띠입니다. 계획이 여러분 숲으로 돌아가는 운입니다. 진행을 했는데요, 결과를 보니까 원점이에요. 이, 삼 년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시험을 봐도 잘못하면 낙방을 할 수 있고 떨어질 수 있고, 승진을 기대했지만 되지가 않고, 이직을 원했지만은 원하는 곳은 연락이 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 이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어, 목표를 너무 크게 잡지 마세요. 목표를 너무 크게 잡으면요, 실망이 큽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성취를 해 나가다 보면요, 내년만 지나고 나면 내후년부터는 밝은 태양이 뜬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 스물세 살 계미생 양띠, 스물아홉 살 정축생 소띠는요, 올해 같은 경우는 욕심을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의지를 하다 보면요, 인간에게 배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되게 서운할 일이 있기 때문에 친구를 너무 믿지 말고 내 자신을 좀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물세 살, 스물아홉 살, 어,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 빨간 색깔이에요. 어, 왜냐하면 지금 운기가 너무 저물어 있기 때문에 어떤 빨간색 옷이나 빨간색 소품을 가지면요, 운기가 상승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소품이나 어떤 아이템을 가지실 때 레드나 핑크 같은 계열의 뭔가의 물건을 하나 소지를 하시면요, 운기 상승에 도움이 있습니다. 을사년 조심해야 되는 띠 세 번째입니다. 서른두 살 갑술생 개띠, 마흔다섯 살 신유생 닭띠입니다. 불안함이 가득하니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누구를 믿어야 될지 모르겠다. 사방이 막혀있는 형국이라. 가슴이 이렇게 답답해요. 예, 열심히 해도요, 앞이 보이지가 않고요. 믿었던 사람은 나에게 상처를 줍니다. 돈은 열심히 벌지만 모이지가 않고요. 내가 쓰는 게 아니라 가족이나 다른 사람이 다 가져갑니다. 내 마음이 공허하고 너무 헛헛해서 눈물이 나는 형국이라 그러십니다. 작년 한 해 사람한테, 가족한테 좀 상처가 컸어요. 좀 나는 이렇게 잘했는데 상대방은 나를 좀 서운하게 하고, 내가 기대했던 게 있는데 기대한 만큼의 뭔가가 돌아오지 않아서 내 마음이 굉장히 헛헛했다고 하십니다. 금전의 어려움, 배우자로 인해서 좀 뭔가의 트러블이나 좀 다툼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아픈 사람이 나와서 좀 걱정할 일이 생깁니다. 우리 부모님이 아프시다거나 배우자가 아프다거나 주위에 형제가 좀 아파서 내가 마음고생을 할 수 있는 운이 올해 있습니다. 어, 올해는요, 가족과 주위 사람들 갖다가 좀 잘 챙기고요. 내 자신도 잘 챙겨야 되는 해입니다. 내 자신을 챙겨야지 잘못하면 내가 소멸이 되고 없어져요. 나, 내 자신을 너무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번아웃이 오고요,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요, 서른두 살 갑술생 개띠, 마흔다섯 살 신유생 닭띠 분들은요, 어, 내 자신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조금 시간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아이템은요, 기도가 좋습니다. 이분들은요, 명상도 좋고요, 수행도 좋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케이크 들어옵니다. 어, 나를 위해 선물을 해주라는 뜻이에요. 맛있는 커피를 먹고요, 어, 달콤한 디저트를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먹으면서 내 마음에 있는 걸 표현을 하면요, 답답한 게 풀어주고 좋은 조언을 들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을사년 조심해야 되는 띠 네 번째입니다. 쉰두 살 갑인생 범띠, 쉰일곱 살 기유생 닭띠입니다. 호랑이가 힘을 다하여 기운이 없구나. 먹이를 찾지 못해 서럽고 배가 고프구나. 세상에 많이 배가 고팠어요. 예, 허기졌다는 건 뭐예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사냥을 해도 먹잇감을 찾지를 못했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요, 영업하시는 분들은 영업이 힘들었고요, 귀인을 원하시는 분은 만나지를 못했고, 그리고 어떤 문서라든가 어, 어떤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문서 이동도 안 됐고 완전히 꽉 막혀있는 그런 상태를 나타냅니다.
작년부터 이분들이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가족으로 힘들었고 자식으로 힘들었고 내 일도요, 이게 앞뒤가 안 맞았어요. 하나를 해결하면 하나가 터지기 시작을 하고요. 이거 도저히 숨을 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올해까지도 태양을 보지를 못합니다. 정말 올해를 잘 넘기셔야 돼요. 올해 내가 정말 여기서 넘어지고 무너지고 포기해버린다면요, 모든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갑니다. 지금 올해까지는 이분들이 터널을 그런 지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터널만 잘 지나고 나면요, 다시 태양을 볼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쉰두 살 갑인생 범띠, 쉰일곱 살 기유생 닭띠 분들 중에서요, 올해는 잘못하면 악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으로 놀라는 일이 있고 사람으로 내가 좀 당할 일이 있습니다. 운이 안 좋을 때는요, 여러분 적이 치고 들어와요. 운이 안 좋을 때 내가 딱 잡았던 귀인이 나를 살려주고 갔잖아. 근데 더한 놈이 오는 거지. 이 사람이 나를 살려주는 게 아니라 나를 갖다 저승까지 끌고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운이 안 좋고 판단이 흐를 때는요, 이 사람이 정말 귀인인지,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살려줄 사람이 맞는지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의심을 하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어, 사람을 쉽게 믿으면요, 배신이 되고요. 어, 굉장히 그 상처가 됩니다. 사람을 믿을 때 세 번이 아니라요, 다섯 번 생각을 하고 여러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돈 빌려주잖아요. 백 퍼센트 못 받아요. 돈 띱니다. 그래서 금전에 거래하시면 안 되고요. 손재가 있기 때문에 신규 투자나 주식도 반드시 조심해야 됩니다. 올해 너무 불안하고 힘들어 이분들이. 그러면요, 조상기도가 잘 맞습니다. 집에서 지장기도 하셔도 좋고요. 뭐 조상 천도제를 올리셔도 좋고요. 조상님한테 업장소멸 기도를 하시면은 마음이 조금 해원이 되고 풀어지고 좋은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 쉰두 살 갑인생 범띠, 쉰일곱 기유생 닭띠, 행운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이 뭐냐면요, 바로 사찰입니다. 예, 사찰로 여행을 좀 다녀보실래요? 어, 물이 보이는 뭐 낙산사도 좋고, 뭐 휴암도 좋고, 그냥 강릉 바다도 좋고요. 뭐 인천 같은 경우는 뭐 보문사도 좋고, 여러 절이 있어요. 절에 가서 이렇게 부처님도 좀 만나고 오고요. 어, 차를 타고 가면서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의 기운을 받고 관세음보살의 기운을 받으면요, 올해 고비를 잘 넘어간다고 하십니다. 을사년 조심해야 되는 띠 다섯 번째입니다. 예순한 살 을사생 뱀띠, 예순두 살 갑진생 용띠입니다. 예순한 살, 예순두 살 분들, 아, 신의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죠? 많이 힘들었어요. 어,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많고요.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직업을 가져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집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이렇게 정말 의리가 있고 정이 많은 분들이 없어요. 근데 올해 예순한 살, 예순두 살 분들이 어, 건강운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집안의 자손이나 배우자로 인해 가지고 좀 속상할 일, 좀 아플 일이 있어요. 그리고 잘못하면 사기수, 어, 금전이 크게 나갈 일이 있기 때문에 돈 관리를 좀 신중하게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사람으로 좀 놀랄 일이 있기 때문에요. 사람을 쉽게 믿으면요, 낭패가 됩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관재수가 있어요. 차사고수가 있고요. 경찰서 갈 일이 있기 때문에 좀 매사 신중하게 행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예순한 살, 예순두 살 이분들은요, 산신기도가 좀 잘 맞습니다. 빌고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산신가기는 절에 가서 산신기도를 올려도 좋고요. 절에 가서 부처님께 기도를 하고 와도 좋습니다. 어, 예순한 살, 예순두 살에 행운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립스틱입니다. 여자분들은요, 약간 붉은색이나 빨간색으로 관상의 색을 살려나가면요, 운기를 보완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상 어, 을사년에 조심해야 되는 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운이 나쁘다고 절망할 게 아니라요. 오늘 호명받은 띠는요, 아, 내가 이렇게 을사년에 운이 안 좋으니까 매사 조심해야 되겠다. 내리는 어, 이 폭우를 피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요, 신중하게 행동을 하신다면요, 어, 나쁠 일도 없고요, 어, 못 살 이유도 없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을사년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